많은 사람이 코로나를 감옥에 비유합니다. 바이러스에 취약한 자녀와 어머니들, 연세 드신 어르신들, 가정에서 치료 중인 환자와 보호자들이 건강과 안전을 위해 집안에만 갇혀 있다 보니 답답해서 미칠 것 같다고 합니다. 건강하던 사람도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서 보내는 집콕 현상 때문에 운동량이 적어 기력과 식욕이 떨어질 뿐 아니라 우울증, 불면증, 불안장애, 분노조절장애, 공황장애 등의 질환이 새로 발병하거나 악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편한 곳이 어디입니까? 집입니다. 가정입니다. 객지 나가 고생해보면 집이 얼마나 좋은지 압니다. 여행하고 지친 뒤 돌아와 다리 뻗고 누울 수 있는 자기 집의 편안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여행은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의 소중함을 깨닫는 기회라는 역설적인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자유롭고 편안하고 안락한 집, 가정인데 왜 감옥이라고 생각할까요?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할 당시 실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써보낸 편지가 빌립보서입니다. 감옥은 감상적인 공간이 아닙니다. 외롭고 고통스럽고 암울한 곳입니다. 특히 바울은 언제 처형당할지 모르는 불안하고 초조하고 괴롭고 답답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감옥을 연상할 만한 칙칙하고 우울하고 한숨 나오는 분위기는 찾고 싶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단어 하나하나가 모두 신앙적이고 희망적입니다. 3절 보세요. 3절에 감사하며, 여러분 성경 본문 보세요. 3절에 감사하며, 감사하고 있죠. 4절에 기쁨으로 기뻐하고 있죠. 5절에 복음을 위한 일, 복음을 위한 일을 생각하고 있죠. 6절에 착한 일 확신하노라. 감사, 기쁨, 확신.
바울은 비록 육신이 감옥에 갇혀 있지만 감사하고 기뻐하고 확신했습니다. 따라합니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확신합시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확신합시다.
어떻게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3절 같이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말과 영어는 어순이 다릅니다. 영어는 주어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옵니다. 나는 기쁘다. 나는 배고프다. 서술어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이해가 쉽습니다. 아, 저 사람은 배고프구나. 저 사람은 즐겁구나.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말은 동사가 말 끝에 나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나는 어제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갔는데 대학 동창을 만나서 그 대학 동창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 여러분 밥 먹었다는 말입니까? 안 먹었다는 말입니까? 그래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안다 하는 말이 그 말입니다. 신약 성경을 기록한 헬라어도 영어와 어순이 같습니다. 주어 다음에 바로 서술어가 나옵니다. 3절을 영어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I thank, I thank. 나는 감사한다. 나는 감사하다. My God, 나의 하나님께. 우리 성경에는 3절에 보세요. 감사가 어디 있는지 저 끝에 가 있죠. 끝에 가 있죠. 영어와 헬라어 성경에는 감사가 맨 앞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서를 쓰면서 인사 다음에 가장 먼저 한 말이, 가장 먼저 사용한 단어가 뭐라고요? 감사, 감사. I thank. 나는 감사하다. 나는 감사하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말의 첫 마디가요, 감사여야 한다는 말이에요. 감사, 감사합니다. 바울은 감사가 넘쳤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감옥에서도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은 감사입니다. 감옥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은 감사입니다. 감사가 사라지면 가장 편안한 집, 가정도 무엇이라고요? 감옥이 되는 겁니다. 월세집, 전세집에 살아도 감사가 있으면 그곳이 천국입니다. 코로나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가 사라진 사람은 코로나가 아니어도 불행하게 삽니다.
영어 단어의 어원이 재미있습니다. 감사하다, thank. Thank는 생각하다, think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THANK, 감사하다는 THINK, 생각하다에서 감사가 나온 겁니다. 이 생각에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생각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판이합니다. 바울은 감옥이라는 현실에 있었지만 감옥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울도 사람인데 감옥과 박탈된 자유와 죽음을 생각하면 처량하고 괴로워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의 생각은 감옥이라고 하는 어두운 공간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3절 말씀 다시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바울은 누구를 생각했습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했습니다. 자기 사랑의 대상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누구를 생각했습니까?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자기 현실, 자기 처지, 자기 상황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거 생각하면 우울해지죠. 공황장애에 빠질 수밖에 없죠. 몸이 비록 감옥에 있었지만 바울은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성도들을 생각했습니다. 본문은 놀랍게도 바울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생각은 중보 기도로 연결되고 하나님을 향한 생각은 감사와 확신으로 연결됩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생각, 그들을 생각하다 보니 무엇을 하게 되었다고요? 중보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다 보니 무엇을 갖게 되었다고요? 감사와 확신을 갖게 되었단 말입니다. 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간구할 때마다, 이 간구가 중보 기도입니다. 쉬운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늘 기쁨으로 여러분 모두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항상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 중보 기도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 간구했습니다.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첫날부터 이제까지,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세운 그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다는 말은 바울 선교를 위해 빌립보 교회가 물심양면으로 도왔다는 뜻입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수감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우리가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해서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신실한 사람을 로마 감옥에 있는 바울을 돕기 위해 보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을 찾아와서 요즘 말로 하면 영치금도 넣어주고 음식도 넣어주고 옷가지도 넣어주고 기도도 해주고 말 상대도 되어주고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감옥에 있으면 가장 필요한 것이 사람이에요. 이 그리움입니다. 그 부족한 부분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을 통해서 채워준 겁니다. 바울이 얼마나 감사했던지 그 고마운 마음에 감옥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두 가지죠. 중보 기도하고 편지를 썼습니다. 바울은 외로울 틈이 없었습니다. 원망 불평할 틈이 없었습니다. 두려울 틈이 없었어요. 시간만 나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고 그 성도들을 위해 편지 써서 보내는 일을 했단 말입니다. 자기 연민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중보 기도입니다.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람들은 육체적인 질병을 갖고 있죠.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 멀쩡하게 건강한 것처럼 다니는 사람들에게 더 심각한 질병이 있습니다. 그게 자기 연민이에요. 자기 연민. 자기 연민 때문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다투고 싸우고 욕하고 불화하고, 그 근원은 심층적으로 들어가 보면 다 자기 연민인 겁니다. 병든 자아가 그 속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거예요. 그 자기 연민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며 기도할 때 내적인 병든 자아는 다 치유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집니다. 코로나로 활동이 줄어들고 혼자 있어야 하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 무료하다, 따분하다, 심심하다, 할 일이 없다, 재미가 없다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 위기라고 합니다. 한국교회 위기다. 그 해석이 코믹해요. 코로나 때문에 위기가 아니라 기도를 열심히 하던 권사님들이 TV에 미스터 트롯을 보느라 기도하지 않아서 한국교회 위기가 왔다는 거예요. 저는 트로트를 좋아하지 않는데 워낙 미스터 트롯, 미스터 트롯, 그래서 마침 재방송하는 미스터 트롯을 보다가 임영웅이한테 정신을 잃을 뻔했습니다. 준수한 젊은이가 우리의 감성을 뒤흔들어 놓는 거예요. 권사님들이 트롯 가수에게 빠지는 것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권사님들, 영웅이도 좋고 영탁이도 좋고 동은이도 좋은데 기도의 어머니인 권사님들이 중보 기도하지 않으면 한국교회는 누가 지킵니까? 권사님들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열심히 중보 기도하자는 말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타령할 때가 아니라 중보 기도할 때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위해 중보 기도할 때마다 기뻤습니다. 중보 기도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적 은혜가 기쁨입니다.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독바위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연약한 성도들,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미자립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하고 중보 기도할 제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심심할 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외로울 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은혜가 확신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확신.
확신.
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는 확신하노라.
무엇을 확신한다는 말입니까? 6절 다시 잘 보세요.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을 확신한다. 아, 멋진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신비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 속에 해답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 기적이 있어요. 무엇을 확신한다고요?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을 확신한다. 그 시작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확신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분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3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짧으니까 따라하시겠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시작과 마침이라.
헬라어 알파벳 첫 글자가 알파고 마지막 글자가 오메가예요. 알파와 오메가라는 뜻은 시작과 마지막이라는 말입니다. 시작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마지막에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만 확신하면 세상 어떤 일이 일어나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동요하지 않습니다. 겁먹지 않습니다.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시작하셨습니까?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가. 하나님이 무엇을 시작하셨다고요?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고요. 착한 일. A good work, a good work. 선한 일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선합니다. Good입니다. Good, very good. 그러니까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은요, 선한 일이란 말이에요. 선한 일. 복음을 전하는 일도 선합니다. 교회를 세우는 일도 선합니다. 생명을 구원하는 일도 선합니다. 모두 선한 일입니다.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빌립보 교회를 세우시고 그 빌립보 교회를 세운 목적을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바울은 확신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빌립보 교회에 시련도 있고 아픔도 있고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빌립보 교회를 세운 분은 내가 아닙니다. 내가 빌립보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빌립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렇다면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그 세운 목적을 이룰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이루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보십시다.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독바위 교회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아멘.
독바위 교회를 세우신 목적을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확신이에요. 독바위 교회 누가 세웠습니까? 사람이 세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이 독바위 교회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독바위 교회 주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독바위 교회 누가 책임집니까? 하나님이 책임집니다. 그럼 우리가 걱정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게임 끝. 여러분, 우리 삶에도 적용하면 돼요. 여러분을 이 세상에 존재케 하신 분이, 시작하게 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을 사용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을 통해 영광 받으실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럼 끝난 것 아닙니까? 지난 주간에 저보다 나이가 제법 적은 후배 목사가 하늘나라로 갔어요. 노회일, 총회일 저하고 같이 협의하고 협력하던 총회 직원 한 40 후반 정도 됐는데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너무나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고 괴롭고 허전하고 허탈하고 답답하고, 여러분, 그것은 제 감정입니다. 제 생각이에요. 제 기대입니다. 그분들을 이 땅에 보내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지금까지 그분들을 사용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데려가신 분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렇다면 그 모든 일은 선한 겁니다. 선한 것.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하신 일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다 인간이 인본주의적인 자기 욕심, 자기 욕망, 자기 기대, 자기 판단, 자기 목적, 이것을 갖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자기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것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확신을 가지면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 막 기뻐했다가 슬퍼했다가 그러지 않습니다. 교회가 성장하는 과정에 성장통이 있기 마련입니다. 교회도 사춘기를 겪습니다. 시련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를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이 저와 여러분의 첫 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갈 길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중보 기도할 뜨거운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선한 일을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현실이 아무리 감옥 같을지라도 감옥을 천국으로 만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